네, 안녕하십니까. 크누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자, 저희가 오늘은 이제 드래곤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그, 처음에 드래곤 딱 착용했을 때 기분 어떠셨어요? 완전 개꿀이었죠? 예, 환상적이었습니다, 정말. 목장을, 예, 레벨업을 시키고, 예, 드래곤을 이제 처음 이제 딱 뽑았을 때, 보통 맨 처음 빨간 용을 뽑거든요. 목장 이십육에서. 네, 그때 기분 참 아직도 저를, 저도 잊지 못합니다. 어, 남들 이렇게 뒤쪽에, 행군 뒤쪽에 드래곤이 쫓아다니는 모습, 예, 기억납니다. <laughs> 네, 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네, 바로 요 용입니다. 네, 요 용은 자우자르라고 합니다. 자우자르 용. 네, 요 자우자르를 얻기 위해서 예전에는, 어, 과금을 꽤 많이 했어요. 와, 많이 해야 되는 걸로 아, 알았어요. 그때 당시 처음에 나올 때는 뭐 육 주년 이벤트 해가지고 거의 한국 돈으로 뭐 이백에서 삼백만 원 사이? 예, 제가 그때 이제 봤을 땐 그랬는데, 어, 최근에 보니까 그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네, 어쨌든 과금을 해야지 얻을 수 있는 용이에요. 과금을 해야지 얻을 수 있는 용입니다. 요거는. 그리고 뭐 파브리느를 대신해서, 예, 파브리느를 공성장군에 이제 좀 착용하고, 이 자우자르 여기 있네요, 이름이. 예, 용무늬 자우자르를, 예, 다시 기마장군에 착용할 수도 있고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아직 용이 드래곤이, 예, 하나 두 개밖에 없다면, 예, 추가로 또 얻을 수 있는 요건이 있죠. 네. 어, 일단은 지금 이벤트 중인데요. 이게 돌아오니까 이 이벤트는 아마 돌아올 걸로 생각이 됩니다. 다음에 돌아오면은, 어, 금화 계속, 예, 쌓아두신 거 플러스 플러스해서, 예, 계산을 잘 하시면 돼요. 일단 용족 스토어라고 하는 곳에 가보면요. 어, 여기에 보면 이제 요거 하나 얻으면 돼요. 용무늬 자우자르. 예, 요거 잠금 해제하는 무슨 희귀 아이템인데 요거 하나 얻으면 됩니다. 요거를 얻으려면 어떻게 하느냐? 예, 금화가, 예, 금화인가요? 여기 아이템 이름이 있나? 음, 네, 아무튼 요거 돌릴 수 있는 요 아이템이 백팔십 개 있어야 된대요. 백팔십 개. 백팔십 개를, 어, 리워드를 통해서 게임 내에서 진행한 이벤트를 통해서는 얻어지지 않습니다. 네, 요거는 모두 캐시를 해야 됩니다. 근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많이 들진 않아요. 저처럼 소과금 유저들은 한번 노려볼만 해서 제가, 어, 혹시 이런 거 아예 신경도 안 쓰고 넘어갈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짚어드리려고, 예, 이렇게, 어, 이렇게 녹화를 좀 해서 업로드하는 그런 목적이 있습니다. 제가 절대 뭐 캐시를 강요하거나 하지 절대 않습니다. 절대 그런 일은 아니고요. 참고만 하시면 돼요.
저는 이제 소과금 유저이기 때문에 과금을 많이 안 해요. 그래서, 어, 지금은 조금 이번엔 넘어가고, 예, 다음에, 예, 총알이 조금 더 여유가 있으면 한번 이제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어쨌든 방법을 알려드리면, 잘 보니까 백팔십 개만 모이면 되네. 그러면은 운이 좋으면, 어, 두 번, 오 단계 패키지 금액을 두 번 지르면 됩니다. 그리고 그 운이 안 터지면 세 번 지르면 됩니다. 자, 지금 오 단계 패키지 얼마죠? 네. 어, 여기 지금 달러로 표시되지만 대략 한 육천 원이라고 보면 한 십삼에서 십오만 원 환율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죠. 그 오 단계 패키지 가격이 예를 들면 크게 잡을게요. 십오만 원이라고 봅시다. 십오만 원 더하기 십오만 원, 삼십만 원이면 얻을 수가 있다, 이 얘기입니다. 운이 좋으면. 근데 운이 안 터져주면, 예, 사십오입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원스토어에서 구매하는 게 좀 할인율이 많이 있잖아요. 예, 플레이스토어보다 원스토어가 저는 좀 자주 이용하는 편인데, 원스토어에서 할인을 받는다 하면은, 어, 뭐 대략, 예, 십삼으로 계산하면 많이 들어야 요거 사십이만, 아, 사십 미만. 네, 진짜 적게 들면 이십육만. 요 정도 가격으로 생각을 해요, 저는. 예, 저는 나중에 이제 구매할 건데, 어, 뭐 일단 환율의 영향이 있어서, 그리고 할인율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부분이 있어서, 원스토어에서 이제 맨날 축설 체크하면은 주는 쿠폰도 있고 여러 가지 할인 받을 수 있는, 예, 최근에는 뭐 초복, 말복, 중복 해가지고 뭐 할인 이벤트 있었죠. 예, 그런 것도 이제 이용하시면 되고. 자, 일단은 계산을 다시 해볼게요. 어, 여기에서 돌리면은 제일 좋은 건 요 빨간 용입니다. 빨간 용. 네, 이 빨간 용이 제일 좋고요. 어, 드래곤 원석 육십 개가 생깁니다. 육십 개가. 빨간 용이. 근데 이 빨간 용은, 어, 설명이 있나요? 자, 잠깐만요. 어, 이거 폰 버전에서는 보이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 피씨 버전으로 봐서 내용이 지금 보이지가 않는데, 칠십일 번을 돌리면 무조건 한 마리 나옵니다. 예, 칠십일 번. 어, 칠십일 번을 돌리면 무조건 한 마리가 나와요. 예, 무조건 한 마리가 나와요. 그래서 칠십일, 칠십일 번을 돌릴 동안 다른 것들로 조금 수량을 채운다면은, 그리고 여기에서 얻어지는 코인들을 또 먹어가면서, 예, 먹어가면서, 예, 여기까지는 좀 노려볼만 하거든요. 이, 두 번만 이제 과금을 했을 때 패키지 그 아이템 오 단계 레벨의 금액을 두 번만, 예, 과금을 했을 때 요거예요. 예, 요건데 달러로 표시가 돼 있어서 지금 이제 근데 저희는 이제 패키지 오 단계 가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런 아이템을 줍니다. 예, 요거를 지금 주거든요. 삼십 번 돌릴 수 있는 그 보물헌터 나침반 아이템을 주네요. 근데 더블 쿠폰 아이템을 사용하면 육십 개라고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육십 번 돌릴 수 있잖아요. 육십 번 돌리면, 돌리는 와중에, 자, 요거는 육십 개지만 요건 두 개, 요거 두 개, 뭐 요거 다섯 개, 예, 다섯 개입니다. 요런 게 조금 터져주면은 칠십일 번이 되지 않을까. 그러면 요거 한 마리 나오죠? 예, 한 마리 나오고, 그리고 여기에서도 요런 걸 돌리면서 이제 획득을 하게 되잖아요. 예, 오십 번에 벌써 이제 획득을 하네요. 육십 번 돌리니까 열다섯 개가 생깁니다. 네, 이렇게 계산을 해봤어요. 계산을 해봤더니 결국은 세 번 돌리면, 어, 패키지를 세 번 구매하면 무조건 얻고, 두 번을 구매했을 때는, 네, 이 패키지를 두 번을 구매했을 때는, 어, 간단간단하게 운이 터졌을 때 먹더라고요. 네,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요 말씀을 저는 영상으로 좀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절대 뭐 과금을 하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 내용을 모르고, 예, 그냥 이제, 아, 저 용은 좀 비싼 용이야 라고 저처럼 계속 넘어갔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그렇게, 어, 큰 금액이 아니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한번 노려볼만 합니다. 네, 여기까지 이백 번까지 노린다면은 제가 계산을 해봤어요. 메모장을 한번 띄워볼게요. 자, 한 번 질렀을 때 삼십 플러스 삼십 개 육십 회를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 질렀을 때, 아이고, 자, 이렇게 해서 총 백이십 회를 돌릴 수가 있죠. 백이십 회를 돌리는 도중에, 오호, 너무 많은 창을 띄워놔가지고 창이 엉망이 됐네요. 네. 자, 백오십, 어, 백, 잠시만요. 백이십 회를 돌리는 와중에, 어, 여기까지, 네, 요 선까지, 어, 삼십 개를 먹을 수가 있어요. 삼십 개를 여기에서, 여기서 모을 수가 있고, 예, 여기서 얼마만큼 얘네들이 좀 터져주느냐, 아니면 얘가 나오느냐, 요거는 확률이에요. 요게 이제 뭐 일 퍼센트면 요게 뭐, 뭐 한 오 퍼센트, 팔 퍼센트 뭐 이런 확률표가 폰 버전에서는 제가 본 것 같은데 또 여기서는 안 보이네요. 아무튼 확률이 있습니다. 예, 확률적으로 얘가 나오면 완전 thank you고, 예, 요렇게 얘네들이 좀 모인다고 가정했을 때, 자, 일단 두 번 질렀을 때 백오십 개가 그냥 생기는 거거든요. 그리고 삼십 개를 어디서 충당이 되면은 예, 두 번에 끝나는 겁니다. 예, 이러면 이제 백팔십 개거든요. 그러면 이제 용무늬 자우자르를 획득할 수 있는 예, 기회가 생기고요. 어, 이게 안 되면 어쩔 수 없이 한 번 더 가야 됩니다. 한 번 더. 네, 한 번 더 가서 요거, 요거 가셔야 돼요. 여기에서 삼십이 안 가져, 안 터져주면은, 안 터져주면은 백오십에서, 예, 그러면 이제 오바, 오바가 되겠죠? 예, 패키지가 이제 이거에서 패키지예요. 세 번째 패키지가 가야 됩니다. 안 터져주면. 그러면 이백십 개 플러스 알파입니다. 예, 그러면 이제 나머지 거 사시면 되죠. 나머지 거 이제 여기 보시면은 뭐 다른 거 있잖아요. 예, 요런 거, 예, 다른 거 왕권 뭐 이런 것도, 예, 조각을 모을 수가 있고, 예, 이런 걸 좀 추가해서 구매하면 뭐 조각, 조각도 있고, 근데 조각 너무 비싸네. 예, 종속도시 조각이거든요. 네, 어쨌든 요런 이제 추가적인 자우자루 용을 획득할 수 있는, 제가 아직 획득을 못해서 참 뭐 너도 아직 구매 안 했으면서 <laughs> 뭐 이런 얘기 하실 수 있는데, 이건 정말 참고용입니다. 참고용. 네, 계속 제가 강조드리는 부분입니다. 절대 뭐 Evony 측에서 뭐 <laughs> 광고하고 이런 거 절대 아니에요. 예, 이게 예전에 되게 비싸게 팔았던, 아이, 판매했던 아이템인데 지금 최근에 유심히 보니까 네, 요 패키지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다라는, 어, 그런 그 새로운 정보를 얻게 돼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려는 목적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네, 용은 뭐 있어도 없어도 요즘 정령이 참 그 새로 나온 정령들이 역할을 참, 어, 잘해주고 있어서 네, 이런 거 잘 이용하셔도 되고요. 저도 지금 이용하고 있고, 네, 아무튼 네, 좋은 정보 계속 공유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